속담 받아쓰기 2회. 방귀 뀐 놈이 성낸다. 방귀, 뀌다, 뀐, 놈, 이, 놈이, 성내다, 성낸다. 방귀를 뀌어놓고 사과하지 않고 오히려 화를 낸다. 방귀 뀐 놈이 성낸다. 속뜻. 잘못한 사람이 반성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화냄.
자기가 부딪쳐놓고는 왜 길 막냐고 화를 내더라. 방귀 뀐 놈이 성낸다더니.
받아쓰기 시작. 방귀 뀐 놈이 성낸다. 방귀 뀐 놈이 성낸다. 방귀 뀐 놈이 성낸다.